안녕하세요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어제는 털보네라고 하는 게스트하우스에서 묵었고 파티도 재밌게 했고, 오늘은 이제 드디어 자전거를 타고 출발하는 날인데, 일단 짐 보내기 서비스를 다음 숙소로 해놔가지고 짐을 지금 숙소에 맡기고 가야 되는데 어디에 맡겨야 하는지를 잘 모르겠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밥이나 기다리는 동안 먹고 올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아, 근데 지금 여덟 시인데 햇살이 벌써 이렇게 뜨거워가지고는 큰일 났다. 예쁘다. 제주 애월.
나와 있는 스펙으로는 일 단계 놓고 타시면은 백 킬로미터 정도 이동 가능하다고는 돼 있어요. 아마 타시는 건 몸무게하고 이제 어떻게 타시냐에 따라서 아마 좀 차이가 있을 거예요.
네. 아,
설마 이거 한 바퀴 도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아, 예, 수요일까지. <laughs>
아, 힘드실 텐데. 아니, 더운 날씨에 왜 그런 선택을 하셨어요?
아, 원래 자전거 타는 거 좋아해가지고.
두 분 성함, 대표자분 정보, 안전사항 읽어보. 원래 그게 이제 삼 박 사 일 요금인데 이제 하루는 서비스로 드릴게요.
아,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서비스. 어, 자전거 빌렸습니다. 이제 출발합니다. 출발합니다. 지금 곽지해변에서 자전거 빌렸고 오늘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 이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런 풍경을 보면서 달릴 수 있는 제주도 환상 자전거 길입니다, 여러분.
아,
너무 좋다. 와.
근데 이렇게 바닷가 앞에서 자전거 타보겠노?
그래. 그러니까 자전거 타고 진짜 여기저기 많이 다녀봤지만 제주도가 진짜 나는 제일 좋은 것 같다.
아, 한강, 한강도 여기 안 돼. 여기 안
그러니까 자전거 타는데 이런 어, 낭만 있는 길은 진짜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저기 해녀 학교? 아, 다, 와, 저기 사람이 엄청 많네. 그 해녀 교육 받으시는 분들인가 봐요. 오, 신기하다. 해녀 학교가 있구나. 아니, 제주도 환상 자전거길에 대해서 보통 악평이 많았거든요. 자전거 타기 너무 안 좋고 뭐 그런 악평들이 많았는데 지금 한 사, 오 킬로미터밖에 안 타긴 했지만 지금 타면서 느끼는 거는 너무 좋은데? 아, 길 컨디션이 너무 깔끔하고, 근데 왜 그렇게 악평이 많았지? 이해가 안 되네.
너무 행복한데 지금? 아, 제주 환상 자전거 길인데 이걸 보고 사람들이 제주 환장 자전거 길이라고 할 만큼 후기가 안 좋았거든 보통.
어. 어.
근데 난 왜 안 좋은지 모를, 이해가 안 될 정도로 지금 너무 좋은데?
그러니까.
전기 자전거 타서 그런가?
그런가?
제주도 바다 진짜 레전드네. 와. 비양도가 협재 금능 근처에 있는 섬임. 여기.
아.
지금은 이제 해거름 공원이라는 곳을 향해서 가고 있고, 어, 지금 지나는 곳은 한림읍입니다. 한림읍은 저희 외할머니 댁이 있는 곳이라서 어, 저한테는 굉장히 익숙한 곳이고, 할머니 보고 싶네요. 아, 할머니를 이번에는 시간 여건이 안 돼서 못 보고 갈 것 같은데 굉장히 아쉽고 좋습니다. 협재해수욕장입니다.
이제 오늘 점심 육지에서 못 먹는 거 비에이치씨 치킨.
제발. 여긴 금능해수욕장이고 저희 할머니 댁 바로 앞이라서 한번 지나가고 있습니다. 해거름 공원 인증센터 백 미터 남았습니다. 첫 번째 인증센터 해거름 마을, 에, 뭐야? 해거름 마을 공원 인증센터입니다. 도착!
했습니다.
<laughs> 제주도 도장을 찍다니 신기하다.
오.
진짜 언제 찍어보나 했는데. 해거름 마을 공원 인증센터. 다음 인증센터가 송악산 뭐 인증센터였던 것 같은데 한 삼십 몇 킬로 정도, 한 삼십사 킬로 정도 되거든요, 여기서. 가, 지금 오후 딱 열두 시여서 너무 뜨겁기도 하고 가는 길에 적당한 식당 있으면 밥 먹고 카페에서 좀 쉬고 그러고 다시 출발하기로 했습니다. 굳이 무리하지 않고 너무 뜨거울 때는 좀 피해서 그렇게 자전거를 타도록 하겠습니다. 와, 너무 좋다.
그러니까.
아니 지금 진짜 대낮 열두 시인데도 자전거 타는 동안 솔직히 진짜 하나도 안 덥다.
시원하다.
어. 와, 저건 무슨 섬이지? 약간 고래같이 생긴 섬이 있어요. 우영우가 좋아할 것 같다. 어, 시원해. 두 명이요. 네. 그러면 두루치기 이 인으로 주세요. 네. 냉국에 된장이 풀어져 있는 신기한 두루치기. 가는 길에 중간에 두루치기로 밥을 먹었고, 밥 먹으면서 찾아본 돌고래 투어를 하기 위해서 지금 너무 대낮이니까 뜨겁잖아요. 그래서 돌고래 투어 하면서 뜨거운 시간은 좀 보내고 나머지 자전거 한 이십오 킬로미터 정도 자전거 타고 이동하려고 합니다. 미국의 그 쭉 뻗은 뭔가 그런 끝없이 보이는 그런 도로 같은 그런 느낌이네.
어디 앉을까? 여기?
놀 to the go to the 라미.
우 to the young to the 우 동 to the good to the 라미. 우리 우리 영우가 좋아하는 돌고래 투어.
자, 날씨가 더운데 그래도 경치 좋게 보고 싶다 하신 분 열 분. 이 층, 이 층 할 거예요. 근데 이 층이 좀 더워요. 에어컨이 없어요.
그늘은 있어요?
그대로 있어요.
갈래?
근데 한 번 나오실게요, 앞으로.
자, 올라가실게요. 네. 와. 와. 와, 어, 너무 좋은데?
이게 여행의 맛 아니겠나? 제주 연안에 약 백이십 마리 이제 서식해요. 백이십 마리가. 그리고 가장 좋아하는 먹이는 고등어, 칼치, 그다음에 오징어 제일 좋아해요. 자, 등 색깔은 짙은 회색이고.
빨간 등대 쪽?
뭔가 살짝 살짝 나오는 것 같은데?
아, 뭐, 뭐, 본, 본거 같기도 하고, 그죠?
어, 뭐, 뭐, 예, 뭐, 맞아요, 맞아요.
예, 뭐, 본거.
아, 아닌가? <laughs>
야, 약간 긴가민가해. 어, 배를 확실히 절로 가시네. 저기 뭘 확실히 있나 보다.
어, 아홉 시 방향, 아홉 시 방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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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다. 어, 여기, 여기, 여기.
오!
와, 와, 어, 와, 와, 우와, 우와, 진짜 많다.
맞아, 가운데 나왔어. 어, 맞아. 우와, 많다, 많다, 많다.
야, 안 되겠다. 영우 불러 빨리.
야, 나 살면서 돌고래 이렇게 가까이 보이다니, 와.
와, 우와,
왔다, 왔다, 얘들아, 드디어.
우와,
왔다. 얘들아, 감동이야.
우와.
와, 여기도 있다, 여기도 있다. <laughs> 나 드론만 따라다니면 돼, 드론만.
<laughs> 아, 맞네. 아. 와, 귀여워.
누가 시원하게 봐. 보여?
우와. <laughs> 받아줬다. <laughs>
오른쪽 앞으로 보이는 붉은 동산은 숭의동산이라 합니다.
돌고래 투어 어떤데?
어, 아주 만족스럽다.
여러분, 돌고래 투어 꼭 하세요. 제주도 오면 기가 막힌다 진짜.
너무 귀엽습니다.
아, 그러니까.
돌고래 개인기 너무 귀여웠어요. 돌고래 뿌.
아. <laughs> 저희는 차귀도에서 돌고래 투어를 마치고 지금 카페에 가려고 자전거를 타고 이동 중입니다. 어, 아직 세 시고 너무 뜨거운 시간대라서 어, 조금만 가다가 카페에서 그냥 좀 더 쉬기로 했습니다. 이제 제주시는 끝났고 서귀포시입니다.
이제 카페에서 한 1시간 정도 쉬었고 지금 네 시 오십칠 분인데 어, 확실히 해가 덜 뜨겁고 지금 자전거 타기 너무 좋습니다. 이십 킬로미터 정도 가면 이제 어, 송악산 인증센터이기 때문에 거기서 도장을 찍고 게스트하우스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Call me señorita 나나나나나. 한국인 특 señorita만 하면 señorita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어느 순간부터 저 멀리 산방산이 보입니다. 오늘 숙소가 산방산 바로 아래여가지고 저기까지 가면 오늘 완주입니다. 딱따라닥따라닥. 와, 진짜 너무 예쁩니다. 내리막 산방산. 와, 이 맛에 자전거 타지. 송악산 인증센터 도착했습니다. 오늘 두 번째 인증센터.
아,
와, 여기 인증센터 진짜 좋은데 만들어놨다.
근데 안에 진짜 더럽다.
아, 그래? 야, 이 쓰레기 버린 이 자전거인들. 자전거인들 반성합시다. 잘한 이 새끼들.
인정.
송악산 인증센터 소품?
어.
수세미인가? 아, 맞네.
그러니까 선생님.
귀엽다. 귤모자 너무 귀엽다. 나도 하나 사고 싶다 근데.
그러니까 이거 귀엽잖아. 이거 밑에 봐라.
어.
이거 봐봐. 이거 진짜 진짜 유명하다니까.
그니까. 우와. 오씨.
황 박사님을 아세요?
<laughs> 지금 사계항을 지나고 있고 여기 어, 저 앞에 지에스, 저 지에스 골목으로 들어가면 됨.
앞으로 가면 됩니까?
좌회전.
좌회전.
차옵니다. 오늘의 목적지 도착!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혹시 흡연 따로 하시나요?
아니요, 안 합니다.
네, 그럼 열한 시까지 퇴실 시간 맞춰주시면 되시고 내부에서는 물하고 음료만 섭취 가능하시고 음식은 안 되세요.
네. 네. 우리 둘밖에 없나 본데? 오, 나쁘지 않네.
저거는 망치 같은 걸로 이렇게 다시 접어야 될 것 같아. 게스트하우스에 망치 있나?
야, 사팔팔오, 너지?
지금 게스트하우스에 도착했고 저는 달리기 하려고 나왔습니다. 신발은 크록스지만 화이팅 화이팅! 아, 예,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맛있겠습니다.
네, 잠깐만.
아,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무슨 생선이에요? 어, 어, 아, 옥돔구이. 음, 생선 개 맛있어.
맛있어?
미친놈인데 이거?
음.
개 맛있는데. 인사 한번 해주세요. <laughs> 여기 인사.